최근에 저희 집에 새로운 식물을 기르기 시작했어요. 이 금빛 갈색의 마디마디를 지닌 실 같은 가지에 쌀알만한 이파리들이 줄을 지어 자라납니다. 어느 물구렁이 앉아서 식물들을 바라보는데요. 최근 새롭게 자라난 이파리들은 유독 이파리의 색이 초록이에요. 얼마나 싱그러운지요. 그 발견조차 하기 힘든 새 잎사귀를 애써 찾아볼 때마다 성장에 대한 큰 보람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마치 새롭게 움튼 새싹같이 우리 영혼의 성장이 있을 때 그것을 지켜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얼마나 큰 기쁨이 있을까요? 여러분, 그렇다면 식물은 어떻게 성장하나요? 식물은 성장에 필요한 일정한 조건이 충족되면요, 저절로 성장합니다. 양분과 물, 햇빛과 공기가 적당히 공급되면요, 식물은 그 안에서 생명의 싹을 움트고 자라나요. 영적 성장도 어쩌면 이와 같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영혼에 괄목할 만한 성장이 있어야 하는 시기에 오히려 너무나 잦은 실패와 침체를 논하는 청년들을 보면요, 영혼의 성장에 대한 그릇된 이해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은 영적 성장을 지나치게 경직된 자기 노력의 결과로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성장에 필요한 조건들에 계속해서 노출되면 됩니다. 말씀과 성령, 임재 안에 거하는 일에 힘쓰고 은혜 안에 감사하고 자족하는 생활을 지속하면요, 영혼은 성장의 조건을 갖추는 것이죠. 문제는 성장에 필요한 조건으로부터 우리가 자꾸 멀어지려 한다는 점이에요. 우리 영혼의 생명에 필요한 공급을 스스로 차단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요, 바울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구원을 이루라는 말씀을 전해요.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세 가지 차원이 있어요. 예수님을 구주로 시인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과거적 구원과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 그분과 함께 영광스럽게 왕노릇할 종말 이후의 구원, 즉 미래적 구원, 그리고 매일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로 살아가야 할 현재적 구원, 이렇게 구원은 세 가지 차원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 세 가지 중에 현재적 차원의 구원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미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진 구원에 걸맞는 삶을 현실 속에서 살라는 말씀인 것이에요. 현재적 차원에서 지금 그 구원이 실제가 되도록, 지금 이곳에 그리스도의 영이 현존하도록 우리가 이 땅에 작은 예수로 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구조를 보면 매우 흥미롭습니다. 팽팽한 긴장 속에서의 균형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가 해야 하고 그렇게 노력해야 하는 것들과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먼저 이루라, 하라, 흠이 없고 빛나게 하라, 이런 지시 명령들이 나와요. 우리의 온갖 종교적 열심들에 대해서요. 우리는 치열한 자기 싸움과 인고의 시간을 감당할 것을 결단합니다. 그 노력 안엔 어디에도 하나님은 없어요. 오로지 자신에 대한 집중, 자신과 겨루는 싸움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홀로 고독한 몸부림 같은 신앙의 자기 훈련을 해야 한다고 생각할 때 말씀은 이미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안에 있다고 말해줍니다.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너희는 빛이다. 말씀이 균형을 이루고 있는 것이죠. 즉 우리가 노력해서 이루어야 하는 것이 이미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사람들이여, 여러분이 항상 순종했던 것처럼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뿐 아니라 지금 내가 없을 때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구원을 이루십시오. 여러분 안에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따라 결단하게 하시고 행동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십이 절과 십삼 절에는 각각 일하는 존재가 나옵니다. 십이 절에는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이루며, 십삼 절에는 하나님께서 안에서 행하신다. 여러분, 결국 우리가 해야 하는 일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바울이 우리 안에 권면하고 있는 우리가 이뤄내야 할 일들이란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에 대한 반응이에요. 내가 뭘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시는 일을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은 우리 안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따르는 것이죠. 예를 들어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엔진이 꺼진 자동차의 운전석에 여러분이 앉아 있습니다. 한쪽 바퀴가 도랑에 빠졌어요. 어떻게든 그 길을 빠져나가기 위해서 누군가 뒤에서 차를 밀어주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할 일은 무엇일까요? 사이드 기어를 풀고 기어를 드라이브에 놓는 것입니다. 이때 기어를 R, 후진에 두면 범죄 현장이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했지만 그것 때문에 차가 움직인 것은 아닙니다. 이해되세요? 분명 차는 뒤에서 밀어주는 힘에 의해서 도랑을 빠져나갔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기어를 변속해야만 차는 뒤에서 밀어주는 힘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차의 동력은 밀어주는 사람으로부터 나왔지만 그 차가 움직이기 위해서는요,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 백, 우리가 해야 할 일 백이에요. 이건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백으로 도와주시고, 어, 이건 조금 쉬운 문제라 내가 구십 정도 하고 하나님이 십 정도 도와주시면 될 일, 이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 우리 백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토록 어렵게 생각하는 순종이란 무엇일까요? 오늘 사도 바울이 순종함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그 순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을 받아들이는 믿음입니다. 잠긴 사이드 기어를 풀고 기어를 바꾸는 것이에요. 인생의 문제를 만날 때 내 계획과 의지가 앞설 때마다, 내 자신의 힘과 능력에만 의존하게 될 때마다 내 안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믿음, 그것이 우리의 순종입니다. 어찌 보면 나 자신과 나 자신의 노력보다 하나님 그 자체에 대한 주목인 것이죠. 그분에 대해 깊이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에요. 순종은 강력한 자기 결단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우리가 그분을 깊이 의식하며 그분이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일들에 대해 주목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나 자신의 의지와 열심히 힘겹게 이뤄가는 것과는 아주 거리가 있는 거죠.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에 반응하는 믿음과 순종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의 능력의 오른팔로 여러분을 힘껏 밀어주시는 주님께 의지해서 오늘의 구원을 이루십시오. 신앙의 파릇한 새싹을 피우는 아름다운 성장을 이루세요. 매일 여러분의 자람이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